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연도에 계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 요즘 살기가 정말로 좋아지셨습니까? 지금 여러분 문재인 찍고 혹시 후회하고 계신 분은 아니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문재인에 의해 찬탈당했습니다. 여러분, 실질 임금은 더 줄어들었습니다. 노동환경은 더 악화됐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지금 어린애들을 데리고 뛰어노는 이면에는 중소상공인들의 눈물이 있습니다. 중소자영업자들의 눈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연도에 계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 이제는 문재인에 대한 지지를 철회할 때가 왔습니다. 이제는 문재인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문재인을 민정상을 청와대에서 끌어내야 하겠습니다. 문재인은 여론조작으로 대통령에 당선된 가짜 대통령입니다. 여론조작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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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론조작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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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내자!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문재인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경제가 무너지고 안보가 무너지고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국민들이 이제는 문재인을 끌어내야 합니다. 국민들이 주권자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리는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일 조 일 항과 이 항에 쓰여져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들 오백만 명 이상이 모여서 팔월 십오일 날 광화문을 메우고 이제 문재인을 끌어내리지 않으면 구월달, 시월달에는 자유민주주의가 사라진 프롤레타리아 인민민주주의 개헌이 갑니다. 문희상이가 십이월 말까지 개헌을 하겠다고 했는데 사실상은 구월달, 시월달에 개헌이 가고, 그리고 국민투표가 붙여지면 전자개표기를 돌려서 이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사라지고 인민민주주의, 사람 중심 프롤레타리아 중심으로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을 팔월 십오일 날 끌어내리느냐, 구월달, 시월달에 개헌을 가는 것을 쳐다만 보고 있느냐, 이 전투가 진행 중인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문재인을 끌어내리십시오. 가짜 대통령, 사기꾼 찬탈자 문재인을 국민 주권의 힘으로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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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제 문재인은 여러분의 뒤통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물가는 하늘 높은지 모르고 치솟아 오르고 노동 조건은 점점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자그마치 삼십일 조나 쏟아붓은 일자리 만들기는 전혀 효과를 내지 못하고 청년들은 지금 드디어는 편의점조차 취직하기 어려운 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모두 여론 조작으로 대통령에 당선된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여러분이 뽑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이 문재인에 대한 지지를 철회할 때가 왔습니다. 여론 조작으로 대통령에 당선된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끌어내야 하겠습니다. 빨갱이 주사파 두목 임종석이도 청와대에서 끌어내야 됩니다. 여러분, 다 같이 외치고 갑니다. 여론조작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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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론조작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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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내자!